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기는습관 이기는 TV 전옥표입니다. 직장생활을 바꾸는 101가지 이기는습관, 그 다섯 번째입니다. 우리가 직장생활을 하다 보면은 상사의 지시라든지 동료의 지시 또 부탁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에서 거절을 잘 못해서 정말 곤란할 때가 있습니다. 보통 직장인들을 상담하다 보면은 너무 일에 치여가지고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성품상으로 거절을 못해서 일을 혼자 다 떠맡게 되고 그 일을 너무 많이 떠맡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로부터 빨리 추내지 못함으로써 능력이 없는 것처럼 비춰줄 수도 있다 해서 걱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려운 사람이나 긴급하다고 부탁을 하면 여기저기서 안 들어줄 수도 없고 거절할 수가 없어서 너무너무 삶이 힘든다라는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심리학적으로 거절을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심리학적으로 보면은 상대와 나의 관계에 금이 갈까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남의 눈치를 많이 보거나 마음이 불안한 걸 극도로 싫어하는 분들은 남의 거절을 남이 부탁하든지 하면 거절을 잘 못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지요. 거절을 못하는 이유는 착함과 선함의 기준이 남을 도와야 한다라는 그 여부로 자리 잡혀 있는 가치관 때문이라고도 합니다. 소위 착한 성품들 때문에 거절을 못한다고도 얘기를 하지요. 거절했을 때에 또 한 가지는 불이익이 크게 보이기 때문이라고도 하는 거지요. 혹시 내가 이번에 거절하면 다음번에 나에 대한 평가나 또 내가 부탁했을 때 잘 들어줄까, 간접적으로 나에게 피해가 오지 않을까 하는 불이익이 크게 보이기 때문에 거절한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거절하는 거, 거절을 못하는 것도 또한 습관입니다. 우리는 직장생활이나 또 사회생활을 해나갈 때 인간관계에서 반드시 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되는 것이지요. 거절을 할 때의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감부터 먼저 시작해서 아, 정말 그렇구나. 아, 그렇게 굉장히 힘들겠구나. 그렇지만 내가 지금 현재 일이 이만큼 쌓여 있어서 정말 못 도와줘서 어떡하지, 미안해. 반대로 또 다른 사람에게 부탁해서 내가 내일까지는 이 일이 끝나니까 내일 오후부터 도와주면 안 될까라는 간접적인, 직접 도와주지 못하지만 간접적인 도움의 표현 등으로 해서 거절을 자연스럽고 공감 있게 해나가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하고 나눌 얘기입니다. 거절하는 습관 어떻게 길러질 수 있을까요? 우리는 습관은 길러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기는 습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우리의 생각단에다가 무엇을 심어주느냐에 따라서 습관은 자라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거절하는 습관 어떻게 키우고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 첫 번째 팁입니다. 그 첫 번째는 거절하는 것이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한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거절하면 거북하고 불편하지만 그러나 나중에 거절하면 관계가 단절됩니다. 이 부분을 아셔야 됩니다. 만약에 예컨대 지금 친구가 1,000만 원을 빌려달라고 급히 얘기를 한다면 내 수중에 1,000만 원이 있으면 급하게 뭐 사정을 봐서 여윳돈이 있으면 빌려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행여 또 그걸 못 받는 한이 있더라도 큰 부담이 없는 돈들은 문제가 없겠지요. 그런데 그런 형편이 안 되면서도 빌려줘야 되는데 그 부탁을 들어줘야 되는데 부담을 갖게 되면 다른 사람에게 빌려서라도 빌려주고 그 이행을 하려는 경향이 있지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지금 내 수중에 돈이 없어서 빌려줄 수 없다라고 했을 때 불편한 관계, 미안한 마음, 또한 그런 죄책감이 약간은 있겠지만은 그러나 나중에 실제 빌려주고 그 친구가 사정이 좋아서 제때 갚으면 되지만 제때 갚지 못할 때는 더 큰 낭패를 보게 되죠. 나도 다른 사람에게 꾸어서 빌려줬기 때문에 그것을 갚으려고 하다 보면은 얽히고 설켜서 나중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 또 극단적인 부분에서는 친구 관계가 단절되기도 하고 소송으로 가게 돼서 더 큰 낭패를 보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하나 명심하셔야 됩니다. 거절을 할 때 지금 불편한 게 나중에 불편함보다 훨씬 더 가볍다라는 거 반드시 마음속에 두셔야 되는 것입니다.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 관계를 확립하기 위해서 지금 공손하게 거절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거절하는 습관을 기르는 방법 두 번째가 있습니다. 그 두 번째가 뭡니까? 거절해도 절대로 인간관계나 신뢰관계가 문제가 없다라는 확신입니다. 여러분, 단언컨대 거절했다고 인간관계나 신뢰관계가 단절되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다만 얼마나 진정성을 가지고 상대방의 마음을 다치지 않게 거절하느냐는 고민해야 봐야 될 상이지요. 어떤 직장인들은 거절해놓고 안절부절해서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다고 할 걸 그랬나라는 등으로 노심초사해서 곧장 후회하고 하는데, 여러분 절대로 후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인간관계나 신뢰관계에서 오히려 상대방이 이해하고 변함없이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은 형편이 안 되는데 예컨대 돈을 다른 곳에서 구워서 빌려주면 잘 받으면 되지만 앞에서도 얘기 드렸지만은 못 받게 되면 더 힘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거절을 한다고 해서 절대로 인간관계나 신뢰관계에 문제가 없음을 확신해야 됩니다. 다만 거절할 때 명분이 있어야 되겠지요. 그래서 공손하게 공감하면서 거절하는 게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거절하는 습관 세 번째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 부분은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뭘까요? 절대 되돌아보면 안 됩니다. 거절해놓고 안절부절하고 내 마음이 너무 불편해요, 안 좋아요 하는 직장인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거절을 했다면 절대로 후회하면 안 됩니다. 삶에서 돌이킬 수 없는 일을 붙들고 끙끙거리면서 마음의 상처가 되게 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은 없지요. 맺고 끊는 습관, 이것도 중요한 삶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내 능력은 안 되면서 모든 걸 거절 못하고 다 받다 되면 내가 그러기 상태, 아주 번아웃 상태에 빠지게 되는 거지요. 자기의 능력 범주를 벗어나는 것에 욕심을 내서 타인의 눈치를 봐서 거절을 못하고 거절한 것을 후회하는 일은 절대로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다 시간이 지나면 지금 거절한 것이 잘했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우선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것은 거절에서 출발되는 것입니다. 내가 있어야 남도 돕지 않겠습니까? 지혜로운 거절의 습관으로 삶의 현장에서 넉넉한 이김을 이루어 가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이기는습관 전옥표 이기는 TV에서는 계속해서 직장생활을 바꾸는 101가지 이기는 습관을 시청자 여러분과 나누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뭐라 하더라도 단호하게 내가 판단해서 거절할 사항이면 공손하게 거절함으로써 나를 지키고 활기차고 생긴 그리고 효율을 높이는 일의 습관을 몸에 익힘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기는습관 이기는 TV 전옥표였습니다.